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고집을 부리지 말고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의 손을 펴십시오. 그분의 성전으로 나오십시오. 역대기하 삼십 장 팔 절입니다. 함께 앉아있던 사람 하나가 예수께 말하였다. 하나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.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. 너무도 좁은 한계에 갇혀 살아가는 나, 근시안적인 안목으로 살아가는 내가 지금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. 주님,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. 내가 좀 더 넓은 지평으로 나아가게 해 주십시오. 오이겐 에케르트의 기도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